여기는 동작구 반지하고요, 저는 수밤이에요 최근에 몸뚱이가 무거워서, 유상하다 싶어 몸뚱이 중량을 달아봤는데, 체중계 배터리 입구가 고장났고요, 배터리 삽입해서 잘 봉합하고, 다시 한번 중량 달아봤는데, 에? 고장인데요? 장소 이동해서 다시 재볼게요. 어제 처먹은 고속노화 식단 때문인가? 아니면 시력이 문제인가? 7, 3, 4, 2, 4, 6, 둘다 정상이에요. 네. 체중계가 쏘아올린 공이, 시력은 정상인 걸 인증했으나, 어, 어 여기 아, 예, 예. 딱. 한 방에 맞추시네요. 어. 예? 눈꺼풀 안쪽 보면은 마취제 쌓여둔 것처럼 볼록볼록 알레르기 결막염 증상이 보이거든요. 식구석 먼지로 인한 알레르기와 몸무게를 획득했다. 수반부로 최근에 운동을 너무 깔짝댔고 자주 안 나왔거든요. 그러다 보니 체지방이 쌓였는지 조금만 움직여도 결항이. 넥스트 그리고 내정근까지 땀이 차올라서 운동 할게요. 예, 오랜만에 PT 받으러 왔고요. 안녕하세요. 갈게요. 훈련복으로 탈의 할게요. 운동하자. 오늘 하트 할 건데 준비되셨나요? 오늘 진 죽여주십시오, 진짜. 아, 가이죠 오케이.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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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이에요. 야 돼. 고어요 다시. 아니 쌤, 웜업이라면서요. 아, 아 와. 와, 와. 한장 키워놓고 연병을떠는 닌겐이 한심하다. 네 원판에 한장이지만 무시마세요 숨어 계시겠어요. 말 걸지 마. 아, 근데 너 나한테 왜 그래? 나약한 인간은 질색이다. 와, 와, 아, 너무 힘들어. 엄살이 좀 과하다. 하나, 둘, 셋, 사야. 어, 살려주세요. 엄살. 스미노 살 그렇지, 좋아요. 토너하기 밀고 제일 즉 같은 부셔버리는 운동까지 들어가면. 쳐, 부셔, 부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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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살살해줘. 지우 훈련 끝났고요. 빨리 출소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안합니다. 먹고 싶다. 예 다이어트니까 구경만 했고요. 갈비찜 냄새는 참을 수 없더라고요. 먹고 싶다. 아집 가는 길에 잼민이들이 치킨을 뜯고 있는데 거짓고구문이었구요 맛있어? 누나한 입만 먹어도 되니? 먹어도? 돼? 네? 먹으세요 네. 네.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여러분. 저에겐 한끼 통살, 떡볶이, 갈비, 치킨 다 있고요. 심지어 떡볶이 맛은 소스가 진리 많아요. 속세의 맛이 당긴다 추천할게요. 한끼 통살과 수밤미의 콜라 봉봉 소개 좀 할게요. 비트 주슈 통살 왕갈비 블랙갈리 그리드 한박스 테킬 그리드 이양념 치킨 제로 통살 간장 마늘 치킨 제로 통살 국물 떡볶이 꼬냐 볶음 박갈릭 중두 개씩 열네 개 거기다 수밤이가 졸고 졸라 법으로 김서로 박... 여기 밥까지 한 개까지 넣었고요다 먹었구요 15개 가격 할인율 43% 때려박아 28,500원으로 만나보아요 기하은 6월 10일부터 6월 14일까지 같이 먹고 살펴보아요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 예밥다 먹었는데 쌤한테 유산소 하라고 카톡이 와서 일전에 우연히 만났던 독자님이 계시는데 아, 화면 좀 띄울게요 수박님 아니세요? <laughs> 아 맞아요 간발에 어? 짠 짭족하기네. 응. 인정? 그렇네 <laughs> 같이 길방 치던 구독자님께서 인스타를 보니 다이어트 중이시길래 같이 런닝 뛰기로 했거든요. 지금 만나러 갈게요. 어머! 어머! 요네리아. 동굴이요. 호세가 嬉しい. 바로. 동굴이요. 다도 해도 못찍 마세요. 이 예, 러닝 하려는데 간지라는 자전거가 있어서 오이 자전거 누울 거예요? 맞죠, 맞죠. 어 사무치. 어, 어 450만. 어안녕히계세요 어, <laughs> 이제 진짜 러닝 할게요. 아니 근데 개구리가 제 허락도 없이 기강 잡고 있길래 못 참겠고요. <laughs> 수반부로 날이 선선해서 시원하게 땀 빼기 딱 좋은 날씨발이고요잘 뛰세요. 저요? 저꽤 뛰죠. 잘 뛰세요? <laughs> 네. 뛰죠. 아, 잘 어. 어 육상 좀 하신 거 아니에요? 저 약간 단거리 선수죠. 아, 단거리? 토끼 같은 아, 스타일이죠. 오, 저도 좀 저도 단거리. 토끼 스타일이에요? 네, 토끼. 네. <laughs>

왜? 날이 어두워지니 공원에도 낭만이 찾아왔다. 그 낭만에 우리는 뛰어들었다. 이제 서로 장기 하나씩 보여주는 타임 갖기로 했는데 발 발레 같아요. 독자님은 풀업. 몇 세? 왜? 이 오, 잘 하시네요. 그리고 저는 작두타기. 오 그거 같아요. 네 어떤 거요? 새요 새. 아, <laughs> 어 벤치? 벤치 잘하세요? 한번좀해보실래요 그러면? 자셋 열. 오와. 우와. 아 너무 웃 오랜만에 원 RM 칠게요. 네 예, 견갑 보정하고 체스트 업. 하체로 지면 진니미로 프레스. <laughs> 개같이 실패. <laughs> 예, 운동은 흉부압박으로 급하게 마무리했고요. 이제 뭐할 거냐면. 아, 저 길동 귀동 쓸래요? 길동이요? 재밌어! <laughs> <laughs> 예, 길에서 한끼 통살, 줄에서 길동이고요. 먹는 것까지 먹는 거고, 운동은 운동이고, 둘다 열심히 할게요. 예, 독장님이랑 운동하고 닭 먹으니 뭐된것 같더라고요. 다이어트 한2주 정도 지속한 사람 느낌? 내일 네, 차고요. 아, 맛있다. 정 음. 소스랑 비료. 음. 아, 어, 소스. 음. 소스. 어머 어머. 어, 어. <laughs> 예밥한입닭한입밥딱밥딱 밥 더블 레크로 돌렸고요. 와밥 진짜 잘 주시네요. <laughs> 다 먹고요. 물합고 <선물> 왔다. <laughs> 이번에는 이게 뭐야? 눈이 안 빼요. 이름인 줄 알았어요. 예 다음 닭가슴살도 잘 뜯어서 나눠 먹을 거고요. 잘 뜯어서 우와. 이런 수박. 예 손은 씻었기에 어미세금법으로 잘 찢어서 대접 들어갔고요. 독자님의 픽은 대로 떡볶이 맛이 제 맛돌이라고 했고 저 같은 경우는. 양이요 양념치킨? 음, 오 양념치킨 좋죠 그렇죠. 네 음. 예, 이제 마지막 입가심은 다이어트니 제로 맥주로 갈게요 자아아 <laughs> 먹고요 자 먹고요 자 먹고요 자 먹고요 자 먹고요 자 먹고요 자 <laughs> 먹고요 아저 트림 좀 할게요 <laughs> 이제 헤어지기 전에 서로의 다이어트 앞날을 위해 덕담 한마디씩 해줬고요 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서 바디 프로필 꼭 성공하세요 아네 어, 감사합니다 어. 수밤님도 다이어트 열심히 하셔서 올림피아 출전하세요 예? 수밤 브이로그 예, 이제 다이어트 잘 하시라고 한끼 통삽 맛별로 드리고 귀가핑 할게요 안녕 예집 도착했구요 다이어트라 그런지 주니 피곤해요 천장 벽지만 구경하다 <laughs> 옷에 땀냄새가 너무 나서 다이어트 기념으로 씻을게요 배가 좀 출출하니 양치로 터진 입좀 막을게요 <웃음> <웃음> 댓글에 언니 하고픈거 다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다리를 씻다보니 영감이 떠오르더라고요 노래 하나 썼어요 제목 개새끼 개새끼야, <laughs> 개새끼야. 수반부로 제가 몇 개월째 야식 주문군에 걸려서 밤마다 고칼로리 음식을 때려먹었는데 다이어트 할 거니까 곤약볶음밥으로 클린하게 야식 즐길게요 간편하게 쓰레기만 버리면 되니 이보다 편할 수 없고요 예 식사할게요 플레이팅 이쁘게 이 돼서 기분이 좋네요 깍두기 볶음밥이 맛이 좋더라고요 맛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감자탕 다 먹고 소주 하나 시켜서 남은 깍두기 조사놓고 밥 볶아서 떠먹는 맛 줄여서 술 땡기는 맛 뭐가 묻은 거 같은데요? 뭐 묻었는데요? 묻었어 렌즈 <laughs> 아 요새는 보리차가 잘 나와요 예 이제 완벽해진 식단으로 야식 땡기는 도중 PT 씨한테 전화가 왔고요 유산소 하고 가라니까 왜 그냥 가셨어요? 오늘 공원 뛰었습니다 공원 공원 얼마나 뛰었어요? 10kg야 10kg 그 식사는 뭐 드셨어요? 아저 닭가슴살이랑 곤약볶음밥이요 그 오늘처럼 운동 강도 뽑고 식단하면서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죠 <laughs> 예 오늘처럼요? 다이어트 쌉 가능인데요 아우 다먹고요다 마셨고요 재미고요 다음 운전 트레이 예 편집 좀 하려는데 입이 자꾸 궁금해서 치킨 맛닭지랑 보리차 한잔 찌끄리며 편집 좀 할게요 한끼통사의 브랜드 사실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드셔보신 분들이 꽤 되실 텐데 쉽게 질리지 않는 여러분의 픽을 더 찾을 수 있도록 올인원 세트 추천드립니다 딱 드셔보시고 괜찮은 맛을 찾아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혹은 건강관리를 맛있고 덜 스트레스 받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랑 같이 하자 예 저랑 같이 다이어트 땡기실 분들은 소방과 한끼통사 최저가 마켓에서 닭가슴살 구매 후 고정 댓글에 대댓글 달아주시면 1 0명을 뽑아 소방이픽 제품 보내 드리려고 합니다. 줄여서 이벤트. 다른 말로 당첨 기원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건강히 만납시다. 안녕.